안녕하세요. 오늘은 언더워터 시티의 작가 블라디미어 수치의 신작 프라가 카풋 레그니 왕국의 수도 프라하를 unboxing 해보겠습니다. 뒷면을 보겠습니다. 어, 엄청 무겁네요. 이 게임은 프라하에 사는 부자로서 이 도시 개발하는 유로 게임입니다. 마을 개발하거나 다리를 짓거나 university를 만들거나 하는. 그럼 한번 개봉해 보겠습니다. 그러면 처음 나온 게 무슨 알 같은 게 있네요. Wooden egg. 나무로 되어 있습니다. Wingspan처럼 플라스틱이 아니라. 그리고 아래가 납작해서 바닥에 놓을 수도 있고요. 오, player piece들. 이거는 나중에 보드 조립할 때 쓰는 핀들. 그리고 wooden cube들, 플레이어 컬러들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설명서 간단히 보자. Components, Assembly. 어, 사진이 큼지막큼지막하네요. Turn, Solo Mode, Glossary. History도 있네요. 역사적 배경 같은. <laughs> Technology card. 그리고 조립하는 설명서. 좀 이따 한번 조립할 때 보겠습니다. 여러 백들 따로 놓고요. 이게 플레이어 가이드인 것 같습니다. Player aid. Bag 하나 더 있고 punch board. 이게 main board 액션 다이얼, 그리고 이게 그 university인지 그 입체 당, 계단 만드는 곳 같고, 이게 다리 만드는 곳 같고. 자, 좀 이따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타일들. 오, 잘 안 빠지네요. 좀 이따가 제대로.
그리고 이건 아마 플레이어 starting board인 것 같습니다. 뒤에 색깔을 보니까. 그리고 플레이어 보드 만들 때 쓰이는 다이얼 좀 이따 보고요. Resource일까요? 그리고 이게 액션 타일, 여기 적혀있는 액션을 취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두 가지 버전이 있고요. 앞뒤로. 이거 좀 이따 만들 때 제대로 보고, 이게 도시 타일들. 이거를 보드 위나 여기 옆에 따로 놔서 이렇게 짓는 그런 걸로 알고 있어요. 아, 이건 얘가 아니구나. 이건 도시 타일인 것 같고, 요, 이 테크놀로지 이 타일을 엿다 놓는 식인 것 같아요. 이것도 도시 타일 중 하나인 것 같네요. 나중에 설명서를 제대로 보고, 그래서 여러 테크놀로지 타일들, 레벨 일이 있고 레벨 이가 있고, 이건 starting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여러 액션 타일들, 그리고 cathedral인가? 음, 문 같은 게 있고요. 타일 참 많네요. 이건 성 타일입니다. 이게 점수 토큰일까요? 계란이 있는데 요거 대신 이거 쓸 수 있게 해주는 걸까요? 자, 또 더 조립할 거고, 또 플레이어 board랑 뭐 여러 가지 그런 것들이고, 이게 player board인가 봅니다. multi-layer인 걸로 알고 있는데 이거 아마 접는 거겠죠, 이걸? 이렇게 접어서, 어, 접는 게 아니라 그냥 두 판이 두 개인가? 아, 접는 거 맞네요. 이렇게 접어서 dual layer board를 제가 만드는 식이네요. 이렇게 하면은 여기 하면 여기 뚫려 있고, 여기 이제 큐브 놓고 하는 식. 좀 이따 제대로 조립해 보겠습니다. 또 다른 또 다른 타일. 타일 종류가 굉장히 많네요. 이거는 red player. 이따 보고, purple, blue. <laughs> Main board는 그냥 빠지네요. 이게 main board. 자, main board가 이 카메라 안에 다 찰지 모르겠네요. 좀 큰 것 같은데. 자, 여기 성을 놓고, 여기 다리 놓고, 여기 그 액션 다이얼 놓고, 여기 이제 마을 개발하고. 아, 이거 나중에 플레이 영상 찍을 때 어떻게 놔야 할지 고민되네요. 옆으로 놔야겠죠, 역시? 제 영상을 볼 때 이게 되게 복잡해 보였는데 지금 보니까 그렇게 나쁘진 않네요. 아, 너무 커요. <laughs> 세로로 놓기에. 그럼 여러 가지 한번 조립해 보겠습니다. 저기 다리부터인 것 같네요. 다리를 조립하려고 했는데 그 접착제가 필요한 것 같네요. 접착제 없이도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원. 이게 뭘 끼워 넣을지 적혀 있네요. 접착제 없이도 되는 것 같습니다. 완전히 붙진 않지만 그래도 플레이하면서 부서지진 않을 정도. 그리고 이거를 면 중 하나를 선택해서 위에다 놓는 거겠죠? 자, 아, <laughs> 접착해야겠네요. 굳이 쓰리디 요소 필요 없이 그냥 요것만 놔도 될 것 같긴 해요. 이런 식으로 좀 예쁘게 보이기 위해서 이렇게 쓰고, 다음 계단 만들어 보겠습니다. 먼저 B부터. 그럼 계단 조립해 보겠습니다. 이게 이렇게 완성. 그리고 여기 위에 있는 보드는 딴 보드로 교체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게 여기 올라가고요.
이거 없이도 플레이 가능한 것 같아요. 하고 하나 더 만들 수 있는데 그거는 카메라 밖에서 제가 따로 만들고요. 다음 요 main action board 한번 만들어 보자. 여기 구멍이 뚫리네요. 그래서 이거는 아, 그 액션 타일 하나 어디 갔을까요? <laughs> 하나 있다. 그래서 이거는 이 액션 타일을 여기다 놓고 예, 하나씩 한 타일 하나씩 이렇게 밀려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나중에 가면은 선택 안 한 액션 타일들이 보너스를 받고 사용한 거는 여기 돌아오면서 또 사용하려면은 돈이 늘고 하는 이런 식으로, 또는 이런 식으로 플레이하고, 이렇게 보드 완성됐고요. 다음 플레이어 보드 하나 보겠습니다. 구멍이 참 많네요. 그래서 이걸 이렇게 놓으면은 그 아래 아이콘들이 보이고요. 아, 이렇게 구멍이 하나 또 있네요. 뒷면에. 그러면은 dual layer board 완성. 그리고 이제 여기 핀을 놔서 고정시켜 줍니다. 그리고 여기 다이얼을 설치하는데 다이얼은 색깔에 맞춰서, 이거랑 이거 색깔에 맞춰서 또 금색은 이쪽, 은색은 이쪽 해서 이거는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고 얘는 시계 방향으로 돌고, 이 안에 큐브 같은 거 이렇게 놓을 수 있고요. 그리고 여기도 큐브를 놓고 큐브 놓고 해서 여기를 지나갈 때 이걸 꺼내주라는 그 reminder여서 이거 꺼내주면서 이 보너스 받고 그 다음에 넘어가고, 여기도 마찬가지로 가다가 이게 막으면은 꺼내서 이 보너스를 받고 지나가라는 그렇게 놓여있는 큐브고, 이것도 이렇게 움직이는 거겠죠? 점점.
네, 그럼 이제 이걸 네 개 만들어야겠네요. 네, 이렇게 Praga Caput Regni 왕국의 수도 프라하 unboxing이었습니다. 다음에 일 인 솔로 플레이 영상도 만들어 보겠습니다.